성령님에 관하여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크리스찬들 중에는 성령님을 자기가 소유하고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수단이나 방법으로 잘못 알고 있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령님을 은사나 특별한 능력 혹은 불이나 바람 같은 신비한 에너지로만 생각하기도 합니다. 오래된 교인 중에도 성령님을 하나님보다 등급이 낮은 영적 존재로 잘못 알고 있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 모든 인간이 신뢰하고 경외함으로 예배드려야 할 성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통 기독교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 하나라는 뜻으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은 서열이나 차등이 없으신 모두 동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호칭 또한 성령 하나님이라 해야 하지만 관습상 성령님 혹은 성령, 성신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둘째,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하시는 가장 큰 사역은 성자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일입니다. 성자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성부 하나님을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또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빌립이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말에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자신이 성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라 증거했지만 인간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간들이 예수님을 성부 하나님이 보내신 성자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수 있도록 증거해 주실 분이 필요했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을 보십시오. 성령 하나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분명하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예수님을 적극적이고 실질적으로 증거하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의하면 누구든지 성령으로 아니고는 그리스도를 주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신 것은 오직 성령 하나님의 증거에 의해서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을 받은 사람, 성령님을 체험한 사람, 성령님이 그 안에 계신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과 구세주라는 사실이 믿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그 안에 모시고 있는 사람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의하여 자동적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열망이 타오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을 모신 사람은 입을 열어 예수님을 강력하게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님이 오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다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실제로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이 세상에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과 구세주가 되심을 증거하시는 영으로 역사하십니다. 셋째, 성령님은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for us의 사건을 in us의 사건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 안에 적용시켜 구원이 이루어지고 완성되도록 역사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시는 과정은 크게 분류하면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과정인 성령 세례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령 세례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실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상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기 위한 용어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성령 세례라는 표현이 구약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지만 신약 성경에는 여러 번 나타납니다. 성령 세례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의 영적인 경험을 이해하기 쉽게 표현한 말입니다. 성령 세례는 성령님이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책망하심으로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회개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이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보혈 흘려주심이 곧 나를 구원하시기 위한 은혜라는 것이 믿어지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이 위대한 사건을 믿음으로 원죄와 자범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죄인을 용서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하시는 칭의의 경험입니다. 이 사건이 곧 크리스천으로 변화되는 회심이며 크리스찬의 성화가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는 구원의 첫 관문입니다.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경험은 사람마다 각기 다 다른 체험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불처럼 뜨겁게, 어떤 사람은 물처럼 시원하게, 혹은 아무런 육체적 체험 증상이 없는 등등 수많은 종류의 체험 증상들이 있습니다. 체험 증상의 종류나 각자가 느끼는 체험의 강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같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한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통하여 경험하는 신앙적 공통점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과 구세주로 믿게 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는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 크리스찬으로 거듭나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또한 성령 세례는 물세례가 상징하는 실제적인 사건입니다. 물세례는 성령으로 세례받고 거듭난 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교회가 법적으로 공교회 앞에서 인정하기 위한 상징적 의식입니다. 성령 세례는 물세례와 마찬가지로 일생에 한 번 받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과정인 성령 충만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성령 충만의 분량이 어느 정도인지는 각 개인의 주관적 경험이기 때문에 객관화된 언어로 표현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성령 충만이라 할 때 충만이라는 말 자체가 가득 찼다는 뜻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며 내 인격인 지성과 감성과 의지 그리고 육신과 생활 전체를 완전하고 강력하게 지배하고 활동하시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는 기독교 신앙에 입문하여 크리스찬이 되는 사람 누구에게나 공통적으로 임하는 은총이지만 성령 충만은 기도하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특권입니다. 성령 세례받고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한 크리스찬으로 살기 원하면 기도 많이 해야만 합니다. 크리스찬이 되려면 성령 세례를 받고 거듭나야 하며 크리스찬답게 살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신앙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답게 살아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신앙의 비결은 당연히 성령 충만에 달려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에겐 크리스찬답게 살 수 있는 두 가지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첫째, 영적인 은사가 나타납니다. 은사의 원어는 카리스마라고 하는데 성령을 통하여 나누어 주신 선물이란 뜻입니다. 은사는 달란트라고 부르는 재능하고는 다릅니다. 달란트는 개인의 소질과 기능으로 타고나거나 기량을 배우고 익혀서 된 능력입니다. 그러나 은사는 타고난 소질이나 기능이 전혀 없을 뿐 아니라 배운 일이 없는데 어떤 분야에 특별한 기능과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은사라고 하며 이 영적 능력은 성령 충만할 때 이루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십 절에는 방언, 통역, 예언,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영분별, 병고침, 능력, 믿음 등 아홉 가지 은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부터 팔 절의 말씀에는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위하는 일, 구제하는 일, 다스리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 등의 일곱 가지 은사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에는 직간접적으로 표현된 다양한 은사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은사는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가능하게 할 뿐 아니라 교회를 위하여 많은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영적 능력인 은사들이 항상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찬은 이 은사를 통하여 마귀의 세력을 이기며 개인 신앙생활에 유익을 얻고 따르는 표적을 통해 예수님을 효과적으로 증거하여 많은 열매를 거두어 교회를 유익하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크리스찬의 삶에 맺히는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크리스찬이 성령으로 행할 때, 즉 성령이 충만할 때 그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 온유와 절제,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는 우리 인간이 타고난 본성적 인격으로는 실행이 불가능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인품을 지닌 크리스찬이라 하더라도 성령 충만을 유지하지 못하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크리스찬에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없다면 은사와 능력을 행할 때 덕스럽지 못한 일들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도 우리 성품 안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질 때 행복하게 살 수 있으며 또한 이웃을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빛과 소금된 크리스찬으로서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죄악을 이길 수 있음은 물론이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계속 유지하는 길이 곧 크리스찬이 크리스찬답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성령 세례받고 거듭난 것은 신앙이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신앙생활을 시작한 것에 불과합니다. 성령 세례받고 거듭난 신앙에 머물지 말고 기도 생활에 힘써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만 합니다. 크리스찬이 되는 길은 성령 세례를 통하여 거듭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크리스찬이 되는 길은 기도하여 성령 충만받아 영적 능력인 은사와 예수님 닮은 성품인 성령의 열매가 삶 속에 나타나야만 합니다. 성령님에 관한 권고의 말씀을 전해드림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을 소멸하지 마십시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성령님으로 행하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의 말씀처럼 성령님을 근심케 하지 마십시오.